여기는 시나브로 협동조합입니다. 마을 이웃 만들기 자치단체에서 캐리커처 지원 사업을 했습니다. 십이 주의 그림을 그려서 오늘 끝나는 날 전시회 작품을 지금 걸고 계십니다. 우리 임영모 시나브로 대표님께서 이렇게 고생스럽게 지금 하나하나 예, 귀중하게 만든 작품들을 예, 손수 전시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이 동영상을 보시고 시나브로에 오셔서 이 캐리커처뿐만 아니고 오카리나, 또 고추장 만들기, 또 컴퓨터 기초반, 예, 여러 가지 또 고구려북 여러 가지 이 행사를 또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관심들 가지시고 오셔가지고 예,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사랑방을 만들어가는 예, 일원이 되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작품 전시 예, 구경 많이 오세요. 감사합니다.